안녕하세요, 레드콘입니다. 오늘 저희가 할 작업은 한번 보여드릴까요? 기존의 벨로스터 N 차량 저희 데모 차량인데요. 어, 오늘 이 차량 wrapping을 새로운 프로젝트를 위해서 벗기게 될 겁니다. 이미 저희가 좀 체크를 할 일로 몇, 개, 몇 군데씩 벗겼는데 wrapping한 지 이제 한 일 년 정도가 됐거든요. 필름은 저희가 타이니봇에서 제공을 받아서 Juicy Milk Gray, 요게 one color였는데 사실 너무 예뻤어요. 저희가 이제 새로운 프로젝트를 위해서 요 컬러를 이제 사용하지 않고 이렇게 <laughs> 쳐다보고 있는 거야, 넌. <laughs> 어, 어, 진짜 씨.
왜? 쳐다보면 안 돼?
네. <laughs> 어.
뭐, 왜 쳐다보지 마?
어, 쳐다보지 마. 어, 씨. 어, 나, 나 진짜 쑥스럽단 말이야.
<laughs>
어, 씨, 광대가 승천하려고 그러잖아. 아, 끌어올려, 끌어올려지잖아. <laughs> 왜? 별론가요?
너무 볼 것 같아서요.
이거, 이거 별론가요, 이거? <laughs> 이거 이상해?
너 니플 패치 달아야 돼.
아, 니플 패치 달아야 돼? <laughs> 요 컬러 대신에 이제 타이니봇과 새로운 저희가 컬러를 작년 연말부터 시작해서 레드콘을 상징할 수 있는 컬러를 좀 만들도록 함께 이제 협의를 했었어요. 근데 이제 그 협의했던 색깔이 이제 곧 나중에 이제 이 컬러로 이제 적용, 첫 번째 차량으로 적용을 할 건데, 색깔은 지금 말씀해 드릴 수 없고 <laughs> 나중에 그 컬러를 REDCON 이름으로 미국에서도 판매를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동안에 되게 흔한 색깔이긴 하지만 조금 강렬한 색깔을 저희가 원해서 또 어떻게 보면 레이스나 모터 라이프에 적합할 수 있는 그런 컬러를 함께 타이니봇과 제작했습니다. 저희가 그래서 지금 이 wrapping 필름을 벗길 거고요. 벗기면서 <laughs> 실제 어디까지 사실 도장이 떨어지는지 사실은 좀 참혹한 결과가 나올까봐 되게 무섭긴 한데 어, 그런 유각이 안 생기도록 <laughs> 저는 조금 어, 아직 좀 걱정이 됩니다. 이제부터 한번 저희 <laughs> 우리 실장님하고 같이 우리 실장님하고 같이 한번 벗겨보도록 할 건데요. 실장님만 벗겨라 이거. <laughs> 잘 떨어져? 오.
어우,
기존 여기 칼집을 넣어서 한 거라.
필름이 좋으니까 떨어지네.
<laughs>
필름이 진짜 좋네.
네.
어우, 타이니봇. 어우, 야, 그렇게 뜯으면 안 된다고. 어? 빠다칠을 한 거네, 거기는.
아, 사실 여기는 작년에 전남 지티에 내가 이 차를 이벤트로 끌고 나갔잖아.
아,
그래서 여기 터빈 자리 여기서 불이 나가지고 우리 그때 음.
맞아. 아, 그, 빠, 그 도색을 안 하고 빠다칠해서 한 거.
여기 면만 잡아가지고 우리가 행사 때문에 그대로 덧방을 씌웠는데, 네, 잘했다고요?
잘했어.
<laughs>
잘했어.
이거 오늘 다 뜯겠는데, 네, 최근에 이거 신사용님 영상 봤거든요. 필름 뜯는 거. <laughs> 사실 여기는 열을 주지 않는데도 되게 잘 뜯어지는 것 같아요.
저렇게 되면 나중에 너가 까먹는다고.
안 까먹는다고요.
아이, 까먹어.
안 까먹는다고요.
너 때문에 얘 죽었잖아.
아씨. 보네트 열어야 돼.
봐봐, 이거 막 말려 들어간 애들 찢어지면서 빠지잖아, 그렇게 하면.
나 퇴근해. 나 퇴근해.
어?
나 퇴근해.
이렇게 뜯으면 이렇게 페인트가 다 벗겨진다. 그냥 당기면.
알았어.
좀. 안 돼.
<laughs> 나, 나, 씨, 나 사, 사장이야. <laughs> 사실 이거 처음에 딱 타이니봇이랑 요 필름 했을 때, 어, 어, 나 잠깐만, 좆됐다. 아, 진짜 처음 딱 받아서 차 너 색깔 너무 예뻤거든요, 이게.
그 아마 브레이크 등 안으로 들어가 있을 거야. 그지?
어, 어, 어.
그지? 얘 분해해서 붙인 거야. 불러?
안녕.
아, 이거 좋겠네, 이제. 깔기 뜯으면.
하지 말까? <laughs>
와, 타이니봇 짱!
아, 타이니봇 아니야.
아니야?
그 카르테, 카르테짱.
카르테 짱! 카르테?
<laughs> 어, 카르테, 카르테.
카르테? <laughs>
아씨. 영상통화 한번 할까? <laughs> 대표님 죽을 것 같은데요, 저희.
에어로, 에어로, 에어로,
에어로?
에어로.
에어로?
어? 여기 또 꺾으면 어떡하냐?
어, 야, 이거 이제 너가 여기 마무리하면 돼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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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자르면 돼.
<laughs> 건드.
아, 이거는 준영이가 마무리해야 하잖아.
오호. 야, 야.
이거만
이거 노바 혼자 되는 거.
오! 오!
꼬링했어?
어?
아이씨. 이제부터
떼야 돼.
야이씨.
아니, 떼야 돼.
<laughs>
이거 분해해서 한 거야. 아니, 아니,
이제부터 저는 사라지고 직원들이 찍는 동안에 저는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너도 촬영하고 준원아, 나는 갈 거니까. <laughs> 그 타임랩스로 돌려. <laughs> 알아서 그럼 다 제거가 돼 있을 거 아니야? 네. 타이니봇 카르테 어, 쫙 하면 끝나는 거잖아. 이렇게 해서 쫙 없어지고.
갑자기.
난 퇴근? 어, 안녕.
지금 이거 일 킬로미터 찍고 있잖아 지금.
현재 시각 한 열한 시 좀 넘었는데 저희 <laughs> 직원들 다 도망갔습니다. wrapping을 새로 벗기는 이유는 실제로 새로운 wrapping을 하기 위해서 저희가 벗기는 거고요. REDCON 컬러가 나옵니다. 앞으로 팀 레드콘이나 REDCON 팀원들을 대상으로 또 레드콘에 관심 있는 분들을 대상으로 저희가 되게 좋은 금액과 파격적인 조건으로 아마 타이니봇과 함께 협의해서 만든 필름이거든요. 그래서 그 일 호 차량으로 저희 벨로스터 N 데모카가 색깔을 먼저 사용을 할 거고, 이제 그, 그 작업을 하기 위해서 오늘 이 body kit을 다 제거하며 지금 wrapping을 제거했습니다. 지금 대략 한 이십 일 정도니까 한 일주일 정도 있다가 저희가 이제 카르테, 김포에 있는 카르테로 이동할 예정이고요. 카르테에 가서 타이니봇과 카르테와 레드콘의 새로운 컬러를 이제 이 차량에 새롭게 입혀볼 예정입니다. 그렇게 되고 나면 앞으로 좀 계획을 좀 먼저 말씀을 드리면 구월 달에 아마 상사용, 상사용이 아마 구월 이십일경에 있을 텐데 상사용에 참가를 하는 거와 그 다음에 구월 그 주가 끝나면 이 차량을 가지고 배를 탑니다. 저희가 배를 탈 거고, 배를 타고 가서 도쿄 위에 있는 츠쿠바 서킷에 가서 타임 어택을 좀 준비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타임 어택에 실제로 일본 잡지사인 레브스피드, 일본에는 옵션이라든지 레브스피드라는 잡지사들이 있는데 그 잡지사에서 촬영하는 초청을 받아서 저희가 레드콘이 함께 갈 예정입니다. 네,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 어떻게 보면 이 데모 차량들은 업체의 많은 도움으로 만들어진 차량이거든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 브레이크도 조만간 저희 빗대세 캘리퍼가 장착될 거고요.
서스펜션도 뭔가 이제 저희가 바뀔 예정이고요. 뭐 실내도 아마 쿠스코 시트로 전체가 다 바뀔 거고, wrapping도 타이니봇과 함께 진행할 예정입니다. 그런 것들을 통해서 셋업을 좀 잡고, 그 다음에 도어나 이런 것도 최근에 뭐 구조 변경이나 이런 게 다 끝나 있기 때문에 좀 경량화, 실내 경량화 작업과 함께 에프알피 도어로 다 바뀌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좀 이제 보수할 수 있는 부분들이 다 끝나고 스포일러라든지 여러 가지가 좀 다 끝나고 나면 어, 새롭게 wrapping을 하고 구월 이십일 날 상사용에서 약간의 출정식 개념의 한번 외부 촬영을 하고요. 그 다음에 바로 일본으로 갑니다. 일본으로 가서 그래도 과연 이 차량이 업체들이 만든 벨로스터 N이라고 하면 N 브랜드 중에 N 브랜드 차량 중에서 최초의 어떤 N인데, 이 차량을 가지고 우리가 아반떼도 지금 일 분 이하로 지금 들어오지 못한 상황에서 어디까지 이 차를 가지고 우리가 할 수 있는지, 사실은 레이스 버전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잡지사와 한번 우리가 일본에서 초청한 레브스피드에서 어떤 차량들이 오는지도 좀 보고, 그 다음에 일본에 가서 우리 업체들이 만든 이 벨로스터 N 차량이 실제 몇 초가 나오는지 이런 부분들을 한번 같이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아, 사실은 저도 일본에 자주 갔지만 어, 제 차량을 가지고 하는 건 처음이에요. 그리고 구월 이후에도 저희가 십일월 일정들도 또 다른 차로 잡혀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제 자주 일본으로 차를 가지고 나갈 거고, 그런 아카이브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어, 이런 유튜브를 시작한 거거든요. 이 채널을 통해서 이 차량이 어떻게 바뀌어 나가는지, 레드콘에서는 어떻게 이 차량을 가지고 어떻게 가-, 요리를 하는지 계속 보여드릴 예정이니까 어, 사실은 뭐 재미있다기보다는 아, 이렇게 하는 것도 있구나 정도로 어, 계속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 저는 퇴근하겠습니다. <laughs> 직원들 다 갔으니까 사실 좀 무섭거든요. <laughs> 일단은 퇴근하고 내일 와서 좀 조립하고 차량의 공업사로 좀 보내도록 하고요. 공업사로 보내서 공업사에서 다시 한번 좀 영상 촬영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